다 떴다. 어떡하지? 맞나? 오, 라이브 시간이 이제 뜨네, 아래. 안녕. <laughs> 난 널 너무 사랑해. 딸기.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 晚上好, 빙빙 你好, かわいい, 카카카 かわいい. <laughs> 거의 쌩얼이에요. 음, 사실 메이크업을 지우진 않았는데 뭐냐, 그 리허설 할 때 땀이 다 나가지고 다 지워졌어 여기. <laughs> 그냥 쌩얼. <laughs> 와, 옛날에 쌩얼 라방 할 때 생각나네. 음. 오늘 내가 원래 공항 갈 때 안 잔단 말이에요. 차에서 부을까봐. 근데 오늘 <laughs> 진짜 내 상상 이상으로 너무 졸렸어. 그래서 자고 원래 한 십 분 전에 이렇게 멤버들끼리 다 깨있으면은 일어나야 돼 이렇게 하는 역할이 사실 나였어요. <laughs> 근데 이제 나도 자버리니까 아무도 <laughs> 그 깨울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다 같이 이렇게 자고 있다가 도착했습니다 했을 때 다 이렇게 시겁해가지고 헉! 이러고 야 도착했다 도착했다 이러고 <laughs> 다 깨우고 나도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러고 깼는데 기사 사진 보니까 뭔가 되게 물 많이 마시고 잔 얼굴이더라고. 아 까비. 멋있게 나올 수 있어. 일본이라 지금 그 로밍이 있긴 한데 아 내가 안 걸렸나? 고마워요. 충분히 멋있는데 고마워요. 가위바위보 가위만 낼게. 성한빈이 내 전부니까. 이게 무슨 말이지? 검은 손톱 맞아요. 검은 손톱 나 처음 이렇게 해봤는데 지금은 아예 없고 <laughs> 엄청 신기했어요. 그 내 손 이거 크기대로 따주시더라고요, 실장님이. 그래서 어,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하고 붙이고. 아 맞아, 배드보이 뗐는데 그때는 그거였어요 여러분. 그 칠하고 긁어서 이렇게 뗐어. 그래서 매니큐어였는데 이번에는 뭐라 해, 세 글자 네일, 네일톱? 네일톱? 아, 뭐 이름 알았는데 네일톱인가? 네일팁이다. 네일팁, 네일팁 맞아요, 맞아요. 네일팁 붙여서 한 거라. <laughs> 네일톱이래. <laughs> 일본어 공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해야 해? 막막하다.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배운 것처럼 히나, 아니, 히라가나를 먼저 외워야 돼요, 여러분. 히라가나가 표가 있어요. 이렇게 나니 눈에는 뭐 가기, 가기구개고 카키구개고 막 이렇게 다 있는데 그거 먼저 외우면 완전 좋아요. 아, 그리고 엄청 잘 봤, 잘 봤다고 다들 해줘서 너무너무 뿌듯했어. 스와로브스키 광고 촬영. 그러게 제가 그 스와로브스키의 광고 모델? 광고 모델이 됐어요, 여러분. 예. <laughs> 평소에도 잘 차고 다녔는데 너무 영광이죠. 나는 내가 이런 주얼리를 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나도 알고 있었는데 우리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였어요, 스와로브스키가. 그래서 <laughs> 내가 되고 나서 어머니가 엄청 좋아했어요. 우와 이러고 너무 신기하다고. 근데 우리 제로즈들도 막 너무 사진 예쁘게 나오고 느낌이 너무 좋다고. 그리고 뭐지? 그 뭐냐, 작년이랑 또 다른 느낌이었잖아요. 작년에는 금발하고 이제 뭐요? 헉, 이게, 이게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그런가 보네. 됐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엄청 뿌듯해하길래 나도 너무 뿌듯했어. 내일도 학교가 있어요. 어, 간바떼 구다사이. 빙빙 완샹하오 신쿠러 징티엔 谢谢你. 오늘도 빙빙이 저녁 안녕 하고 고생했어요. 오모가 뭐예요? 오늘 오모 봤는데 망했어. 오모? 아, 뭐, 모의고사인가 보다. 헉, 뭘 벌써? 아, 하긴 한 삼 개월마다 모의고사. 아, 오월 모의고사예요? 난 다섯 과목만 보는 모의고사죠. <laughs> 오늘의 티엠아이 I got it! 이걸 드디어 샀습니다, 여러분. 내 최애 간식. <laughs> 못 참지. 근데 진짜 여러분, 뭐, 뭐 들어있냐면요, 여기에. 하, 우리 제로즈는 술 안 마시니까 아버지한테 술 드실 때 안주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멸치랑 아몬드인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맥주땡 누구야? 맥주 안 돼요. 진짜 맛있어. 아, 원래 제로제랑 소통할 때 뭘 잘 안 먹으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뭔가 계속 뭔가 소리 이렇게 짭짭짭 나는 거 별로 내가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못 참았다. 근데 아저씨 입맛이네? 맞아요. 저 너무 맛있어. 그래서 세 개 사왔어. <laughs> 피부에 보다 요즘 메이크업 좀 많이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맞아요. 나 염색했는데 여러분. 그래서 라방 안 한 이유도 공항에서 머리 풀라고. 그래서 일부러 공항에서 짜잔 이렇게 한 건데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해줘가지고 재밌어. 뭔가 그 보여줄 맛이 나요. 칸러? 어, 칸러마? <laughs> 빙비씨 뭐 최악 빠바 내 최악이라고요? 谢谢你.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아! 영상 하나 찍었다. 어제 우리가 좀 늦게 끝났어요. 스케줄이 거의 열, 열한 시에 끝나고 새벽 세 시에 메이크업 받았나? 그랬는데 영상 하나 재밌는 거 하나 찍어가지고, 근데 여러분이 궁금해하던 영상이었어요. 재밌는 것보다 그냥 어 얘는 한빈이는 어떤 이거 콘텐츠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라는 걸 많이 들었어가지고 몇 분 안 돼요. 한 십 분? 십 분도 안 되는 영상인데 여러분이 좋아할 거예요. 내가 나중에 한번 이렇게 편집 잘해서 보여줄게요. 손 많이 나왔어요. 이제 보여줄 수 있다. <laughs> 많이 나왔어. 지비티빙, 아 너무 너무 재밌죠 진짜. 지비티 어, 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규빈이 아니에요. <laughs> 매니저 형이에요, 매니저 형. 그, 아, 뭐 말하려 했지? 지비티빙. 내가 이거 하는 거, 그 춤춘 거 어떻게 알았어? 라서 하는 말. <laughs> 내 춤춘 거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 <laughs> 신날 때 엄청 많이 춰요 애들이랑. 그 재현이도 아는 거예요. 보넥도 재현이도 아는 거예요. 엠카에서 같이 이러고 했는데 너 이거 알아? 이러고 얘기했었어.
Insane. <gasps> Thank you so much. 나는 경찰서 가서 라방 못 들을 뻔했어. 한빈이 보고 싶어서 눈물 훔치다가. <laughs> 귀엽네. 한빈이가 혼자 살았을 때 이야기를 듣고 싶다. 혼자 살았을 때 없는데? 대학교 때? 대학교 때 원룸 육 개월? 근데 그때도 자취하긴 했었는데 큐브 엔터 거의 바로 들어가가지고 생각나면 또 말해줄게요. 전화 끊을 때 보통 먼저 끊어? 내가 그런 거 못해요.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음소거 딱 해놓고 기다려. 알아서 이렇게 뚝 꺼지 때까지. 요즘 빠진 노래 있어요. 아, 도유카님의 타투라는 노래도 빠졌고, 음, 또 뭐가 있을까? 도유카님의 타투? 많이 들어요. 하리하리 떼떼떼레떼레 안나나. <laughs> 이 노래도 중독성 있던데. 셔팅. <clears throat> 그 나 그 가사를 모르는데. 그대 나를 다 지웠나요? 시간이 흘러서 다른 계절이 날 덮었나요? 그대 내 가슴 속 깊게 새겨져. 아, 까지밖에 모른다. 누가 샤워하냐고요? 우리 너구리, 너구리 샤워하고 있어요. <laughs> 남자병인 척하면서 남자 멘트 한번 했어요. 오늘 밤 누나를 가지겠어. <laughs> 푹! 누구야? 으악? 이 사람들이. <laughs> 갑자기 셀카 타임. Take your time. 왠지 두근대는 밤이야. 나나나나. 어, 또 공... 어? 아, 왜 이래? 스포 아닌데? 와, 나와요. 멸치 하나만 줘봐. 두영 선배님 콘서트 가도 되나요? 나랑 같이 가. <laughs> 진짜 가고 싶다. 안 그래도 도영이 형한테 솔로 앨범이랑 콘서트 진짜 너무 응원한다고 연락했어요. <laughs> 어, 아까 뭐, 아, 어버이날 선물 이번에 우리가 일본에 오늘 넘어왔잖아요. 근데 어제 이제 내가 언어 레슨도 두 개 있고 우리 피팅도 있었고 레슨도 있었고 미팅도 있었고 진짜 하루가 너무 바쁜 거예요. 숨 쉴 틈이 없었어. 근데 사실 언어 수업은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때 아니면 내가 언어 수업을 못 들으니까 짬내서 해야 돼서 내가 언어 수업 이제 내일 어제 시간 되시는 선생님이 일본어하고 그 영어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두 개 듣고 중간에 시간이 뜰 때 내가 미리 주문을 해놓은 게 있었어요. 돈다발 아세요, 여러분? 꽃인데 꽃에 이렇게 돈 이렇게 접어서 끼울 수 있는 거, 그거를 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 거 해가지고 메시지 카드 하나랑 적어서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근데 엄마가 그 이만큼 카톡이 오셨더라고요. 아들이 글 써준 거 너무 감동이고 그 선, 근데 선물보다 사실 그 나는 선물에 좀 더 내가 아들이 그래도 열심히 일하고 있고 뭔가 그런 걸 알려주고 싶어서 처음으로 그 꽃다발, 돈다발을 드린 거거든요. 항상 꽃다발 선물하고 아버지한테도 근데 꽃을 근데 별로 안 좋아하시긴 하셔가지고 근데 또 안 주면 이렇게 삐지니까 아빠가. 그래서 항상 초콜릿이랑 아빠한테는 초콜릿이랑 꽃을 이렇게 드리고 어버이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어머니한테는 꽃이랑 편지 아니면 뭔가 액세서리? 그런 거 드렸었는데 요번에 받고 어머니는 엄청 감동받았다고 학생 때 어릴 때부터 편지 써준 거 다 보관하고 계신데 그 이번에 되게 느낌이 새롭다, 너무 신기하고 고맙다 이러시고 그 아버지는 아버지도 카톡이 오셨더라고요. 이렇게 딱 너무 잘 받았다 이러고 응원한다 내 새끼 화이팅 이러고. 샤워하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laughs> 아, 이거 에이비씨 후드인데 이거 구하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 나도 진짜 힘들게 구했어. 내가 이거 이집 Melting Point 때 어, 이걸 입고 그 촬영을 했었거든요. 후드티 입고. 근데 그때 반응이 너무 좋은데 나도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찾아봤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다. 나는 옷은 이 돈 주고 못 산다. 이렇게 했는데 기억에 너무 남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아, 진짜 어떡하지 이러고 돈을 열심히 차곡차곡 나도 모아가지고 <laughs> 찾아봤는데 이게 물량이 없어요. 근데 어디 딱 뜬 거예요. 그래갖고 헉, 떴다 이러고 바로 연락드려서 모아놓은 돈으로 샀어요. 어, 자전거를 혼자 탈 수 있게 된 건 내가 자전거는 한 다섯, 다섯 살 때부터 맨날 탔는데 여섯 살 때 처음으로 그 네, 세 발, 네 발 자전거에서 세 발 자전거로 바꾸고 세 발 자전거에서 이제 일곱 살 때 두 발 자전거로 바꿨어요. 찜질방 에피소드에서 잼예 있나요? 음, 엄청 웃은 거 되게 많은데. 지웅 형이랑 장난친 것도 재밌었고, 유진이 갑자기 외톨이 혼자 뭐 자기가 화음 쏴준다더니 외톨이 선곡하는 그것도 너무 웃겼고, 애들이랑 에피소드가 엄청 많죠. 규빈이 슈의 라면 가게 하는 것도 옆에서 봤었고 <laughs> 되게 재밌죠. 그래 댄스 커버. 헉, 진짜요? 한번 보고 싶다. 유진이 회사 몰래 킨 라면 그게 그거였나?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서. 운전면허증은 스물, 스무 살 때 학원을 등록하고 내가 그때 연습생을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여가지고 막 보이즈 플래닛 공고 알아보고 뭐 회사랑 연락하고 이랬을 때여가지고 바빠서 스물한 살 때 땄었을 거예요. 아, 아니다, 아니다. 스물한 살 때 땄어요. 맞아. 스물한 살 때 초반에 땄다. 따서 회사를 들어갔을 거예요. 아니 근데 기억이 다 섞였다. 이거 어떡하냐. 좋아, 어릴 때 좋아하던 만화요? 내가 근데 사실 만화를, 만화를 많이 보진 않았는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아, 마기레쇼. 마기레쇼 아나? 마기레쇼 진짜 많이 봤고, 아, 운전면허 일 종. 그래서 캠핑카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기레쇼랑 뭐 포켓몬은 너무 많이 봤고, 포켓몬은 왜냐면 그 노래 들으면 내가 그게 있어요. 내 동심으로 돌아가는. 지금도 포켓몬 이제 예전 비지엠이랑 포켓몬 울음소리 보고도 몇 개는 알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엄청 재밌게 보고, 또 뭐지? 막 런닝맨 많이 봤고, 진, 런닝맨은 내가 학생 때, 중학교 때 딱 그런 시기잖아요. 새벽에 잠자기 싫은 시기잖아요. 막 초등학교 때 이제 어 저도 늦게까지 놀래요 이러면 안 돼. 초등학생이 어딜 이러고 빨리 자 이렇게 하고 아홉 시에 무조건 자고 열 시 자고 그래서 키가 많이 컸지만 중학교 때는 뭔가 그런 시기잖아요. 나도 조금 더 놀고 싶고 나도 이제 중학생인데 이런 시기였잖아요. 그때 새벽에 이제 가족들 다 잘 때 거실에 혼자 나와서 불 다 꺼놓고 런닝맨을 새벽 여섯 시까지 봤어요. <laughs> 밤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계속 런닝맨 보고. 아, 왜 저... <laughs> 뭐해? <laughs> 런닝맨 티비로 나 돌린다. <laughs> 런닝맨 계속 보고 영웅호걸 많이 봤고 무한도전도 많이 봤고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진짜 위험해. 이거 하나 딱 누르면 바로 보여. <laughs> 조심하세요. <laughs> 아, 아니, 네. 일기 쓰는 <laughs> 아, 제발. 오 점 이 퍼센트. 나 진짜 돌린다 카메라.
미안 미안.
<laughs> 그 어릴 때 뭐라고요? 아, 일기 쓰는 비하인드요? 일기 쓰는 건 보이즈플래닛 때 일기 썼던 거는 그게 어느 정도 검열이 돼서 나간 거예요, 여러분. 나도 그때 앞 영상에서 많이 힘들었나 봐요 했었던 걸 말할 때가 마지막에 항상 뭔가 이렇게 내 감정이 빡 한 줄 들어가 있어요. 딱 그게 이제 방송에 못 나가지만 이렇게 진짜 막 오늘 너무 뭐 이렇게 했고 너무나 뿌듯하다 이러고 하, 너무 힘들다 이렇게. 음. 근데 그런 게 있어야 여러분도 좀 풀릴걸요? 말을 하지 않으면 나는 글을 쓰라고 해주고 싶어요. 생각만 해서는 더 깊어지고 그 효과가 없더라고. <laughs> 나랑 결혼하고 싶은 사람 멸치 하나 줘봐. <laughs> 중일이 댄서 준비하기 너무 늦었나요? 어, 전혀 전혀 늦지 않았는데. 후드 써요? 중일이면 여러분 한창 한창인데? 중일 땐 진짜 뭐든 해야 되는 시기예요. 가릴 거 없이 싹 다 해야 돼요. 다. 왜냐면 내가 초등학교 교사랑 심리치료사 그 사이에서 고민을 했던 때가 중이까지였는데 중삼 때 내가 갑자기 춤추기로 마음 바꿨잖아요. 근데 갑자기 또 케이팝에 오려고 마음 바꾼 것도 대학생이고. 늦은 거 없어요. 그냥 차곡차곡 하나하나 하면 돼요. 늦었다고 만약에 생각이 들면 그냥 일단 춤 배우고, 아 맞아! 왔어! Thank you. 일단 어 좋은 냄새. 그 일단 도전을 하고 취미로 먼저 도전을 해보고 나중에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진, 진짜 천천히 뭐든.
예쁜 포즈. 맞아요. 근데 지금 야식이긴 한데 내일 또 중요한 그게 있어서 최대한 저염식으로 시켰어요. <laughs>
많이 먹을 것 같아.
근데 씻어야 되는데 또 아, 오늘 언제 씻고 다 준비하냐. 내가 그 뭐냐 그 이제 이번에 케이콘 대본도 엄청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것도 연습하고 자야 되고 오늘 열심히 해야 돼. 저녁 안 먹었어요. 아까 비행기에서 먹다 말고 호텔 와서 조금 먹다 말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나도 이제 오늘 마무리 이렇게 하러 싹 가야 돼가지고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사랑해. 안녕.